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내년 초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이 검토되고 있는 중에 정부 재난지원금이 아닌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재난지원금 지급을 검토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각 지자체별로 예산 및 시행 유무가 다르기 때문에 재난지원금 지급이 확정된 곳도 있고 아직 검토 중이거나 아닌 곳들도 있는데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재난기본소득지원금을 지급하는 곳도 있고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어떤 지자체에서 어떤 지원금을 누구를 대상으로 얼마를 지급하는지 현 시점 기준으로 논의된 내용들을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서 안내드리려 합니다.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과는 별도로 지자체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지원금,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진안군의 재난기본소득지원금입니다. 진안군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이 차 재난기본소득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올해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거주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 사이에 신청 기간 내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중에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주말 동안 정상 운영에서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 이 점도 방문하실 분들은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 대상자는 전 진안군민을 대상으로 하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이십사 시 기준 신청일까지 계속 진안군의 주소를 두고 있는 분이어야 합니다. 지원 금액은 일 인당 십만 원이며 진안사랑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됩니다. 지급받으신 진안사랑 선불카드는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안군 내 사용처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세대주가 직접 하거나 불가한 경우에는 세대원 및 동거인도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세대주 본인이 직접 신청 및 수령 시에는 세대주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되시는데 세대원의 신청 및 수령 시에는 세대원의 신분증과 세대주의 신분증 그리고 위임장이 필요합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여러 가지 기타 사유들로 신청 기간 내에 방문하셔서 신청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강원도 인제군의 재난기본소득 지원금입니다. 강원도 인제군에서 이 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도 신청이 가능해서 오프라인 방문 신청과 인터넷 신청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급 대상자는 기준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영 시 이전부터 신청일 현재까지 계속하여 인제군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자이며 결혼 이민자는 포함되고 외국인 및 재외국인은 제외됩니다. 또한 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영 시 이후 타 시 군구 전입, 전출자, 사망자는 지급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지급 금액은 일 인당 십만 원이며 일 회 인재채워 드림카드로 충전됩니다. 따라서 인재채워 드림카드가 없으시다면 신청 전에 먼저 읍면 행정복지센터 및 금융기관에서 지급받으셔야 합니다. 신청 후 최대 오 일 이내에 지급되며 가급적이면 온라인 비대면 신청을 권한다고 하니 함께 참고해 주시고요. 온라인 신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화요일까지 구 일간 진행합니다. 인제군 홈페이지나 휴대폰 앱에서 신청하시면 되고 세대주 신청이 원칙입니다. 세대주 신청 시 세대원까지 일괄 지급되며 동거인은 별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시면 되시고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총 사 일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합니다. 신청일 사 일 동안 세대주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홀짝 이부제를 적용합니다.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 대표해서 일괄 신청하며 동거인은 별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미신청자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이십이일 십 일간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셔서 신청 가능하고 인재채워 드림카드 및 예외적 인재사랑 상품권 병행하여 지급합니다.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지원금을 지급하는 지자체들도 있습니다. 고창군에서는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로 십이월 팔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총 삼 주간 집합금지 조치가 내려진 유흥시설 오 종 삼십사 개소를 대상으로 각 업소당 백만 원씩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고창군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영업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이어야 하며 재난지원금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화폐인 고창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고창군에 영업장을 두고 사업자 등록을 필한 소상공인분들 중 해당 기간 동안 영업금지 업소에 해당이 되신다면 백만 원의 자영업자 재난지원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군은 소상공인분들에게 임차료 지원 및 의무휴업업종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먼저 소상공인 임차료 지원 사업은 영월군에 주소를 두고 군에서 해당 사업을 경영하고 있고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소상공인에게 임차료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범위, 최대 백만 원 이내에 매출 감소별 차등 지급합니다. 연평균 매출액이 삼억 원 이하이며 시월에서 십이월 기간 중 매출 평균액이 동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관내 소상공인이어야 합니다. 매출 감소 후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미만은 최대 육십만 원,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미만은 최대 팔십만 원, 삼십 퍼센트 이상은 최대 백만 원으로 매출 감소별 지급합니다. 두 번째 영월군 지원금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 이후 의무 휴업 행정명령을 받은 업체를 대상으로 휴업기간에 따라 최대 백만 원 이내로 차등 지급하는 의무 휴업업체 지원금입니다. 영월군의 사업장 및 대표자 주소지를 두고 영업 중이어야 하며 휴업기간에 따른 차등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주 미만은 사십만 원, 이 주 이상 삼 주 미만은 팔십만 원, 삼 주 이상은 백만 원 휴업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앞서 안내드린 소상공인 임차료 지원 사업과는 중복 신청 불가하기 때문에 둘 중 본인에게 유리한 지원금으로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해당 영월군 지원금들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기간 내에 군청 경제고용과에 방문 접수 혹은 이메일 온라인 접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강원도 도내 소상공인분들을 대상으로 검토 중인 지원금인데요. 강원도에서는 도내 소상공인 및 영세자영업자 약 십일에서 십이만 명을 대상으로 일 인당 사십만 원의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다만 아직 추진 중이며 확정된 사항은 아니며 총 최대 사백팔십억 원 규모로 내년도 추가 경정 예산안을 통해 최종 확정 여부가 결정됩니다. 정확한 지원 대상자 요건은 추후에 발표되겠지만 잠정적으로 모든 소상공인 대상이 아닌 최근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이상으로 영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지급될 계획이며 해당 재난지원금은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과는 별도로 강원도 자체 긴급재난지원금으로 지급됩니다. 따라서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이 구체적으로 발표되고 난 후 그 내용들을 토대로 강원도 자체 소상공인 지원금의 구체적인 방안들이 최종적으로 결정될 계획이라고 하니 이 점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과는 별도로 지자체 자체적 기준을 가지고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분들에게 지급되는 지원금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이 조금 더 구체화되면 각 지자체별로 자체 재난지원금을 논의하는 추가 지역들이 생겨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확한 내용은 정부의 재난지원금 지급 상황을 보고 최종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